많은 사람들이 현대사회가 편리하기도 하지만 스트레스가 더 늘어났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십 년 전의 삶에 비교해서 지금 삶에서 스트레스가 가장 늘어난 부분을 뽑으라고 그러면 저는 행정 업무가 전체적으로 번거로워졌다고 느껴요. 뭐 예를 들어서 중고차 리즈를 인계받는다든지 간단한 월세 계약 같은 걸 하나 할 때도 너무 많은 서류를 요구해서 주민센터와 구청을 돌아다니면서 하루 이틀을 버려야 되는 경우도 허다하죠. 근데 놀라운 게 뭐냐면은 우리는 이걸 그냥 귀찮음 정도로 생각하는데, 우리가 전에 우리 채널에서 인터뷰했던 크리스토퍼 레널드라고는 경제 저널리스트는 이게 사실 오늘날 대기업들이 중소기업의 파이를 계속 잡아먹어가고 소상공인들과 자영업자들이 경쟁력을 잃어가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시 말하면은 지금 전 세계가 겪고 있는 대기업 독점과 빈부격차가 우리가 매일같이 느끼는 크리스토퍼 레널드가 systematic complexity, 구조적 복잡성이라고 얘기하는 데서 온다는 거예요. 크리스토퍼 레널드는 Kochland라는 책에서 이 얘기를 해요. Kochland는 어떻게 해서 Koch Industries라고 하는 미국 시골 위치타라는 마을에 있는 한 에너지 회사가 미국 최대의 비상장 회사 중에 하나로 성장했는지에 대한 서사를 거의 한 이삼십 년에 걸쳐서 써내린 책이에요. 그럼 이 회사가 그렇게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하면서 주변에 있는 중소기업과 소상공인들의 상권을 다 잡아먹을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라고 하면 크리스토퍼 레널드는 미국의 법이 너무 많아졌다는 얘기를 합니다. 얼마나 많아졌냐? 천구백칠십 년대까지만 해도 미국의 현행법을 전부 다 모아서 참고하라고 출판하는 레퍼런스인 Code of Federal Register, 줄여서 씨에프알이라고 하는 문서가 있는데 이 문서가 약 오만 페이지 정도 됐었대요. 근데 천구백칠십 년대에서 지금까지 오면서 너무 많은 법들이 생겨서 이게 거의 이십만 페이지 분량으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옛날에 예를 들어서 어떤 중소기업이 새로운 사업에 진출하면서 이 사업이 적법한지를 검토하는데 한 세네 명 정도의 법무팀이면 충분했던 게 지금은 이십 명, 삼십 명의 변호사 군단이 있는 대기업만 도전할 수 있는 일로 바뀌었다는 거고요. 실제로 이 책에 보면은 이제 코크 인더스트리스가 다른 기업들이 새로운 시도 그럴 때 자신들의 변호사 군단한테 이쪽 비즈니스 모델을 검토시켜서 어떤 현행법에 그게 위반됐는지를 찾아내서 경쟁을 막아버리는 장면도 굉장히 많이 나와요. 결국 크리스토퍼 레널드가 하는 말은 세상이 복잡해지면 복잡할수록 개인의 힘이 약해지고 거대 조직의 힘이 강해지고 그것이 미국의 증가하는 빈부격차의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우리나라도 개인이 얼마나 행정이 점점 복잡해지고 있는지를 일상에서 느낄 정도면 아마 남의 얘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의 발전에 대해서 부정적인 견해도 많죠. 뭐 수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는 것들이 지금 현실화되고 있기도 하고, 근데 또 에이아이의 발전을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긍정적으로 보는 요인 중에 가장 큰 요소는 우리의 문명은 globally 연결이 되고 인구가 늘어나고 경제가 발전할수록 점점 복잡해질 수밖에 없는데, 복잡해질수록 큰 플레이어들만 경제에 참여할 수 있는 이 불균형을 에이아이가 마치 수백 명, 수천 명으로 이루어진 법무사, 변호사 군단을 모두의 손에 쥐어주는 것 같은 역할을 해서 큰 조직과 개인의 기울어지는 운동장을 바로잡을 수 있을지 않을까라고 하는 희망적인 견해들도 있어요. 사실 옛날에 우리 사회가 복잡한 알고리즘과 네트워크로 이루어지기 전에도 세상은 네트워크로 이루어져 있긴 했죠. 그 네트워크가 단지 인터넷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개인과 개인 사이의 관계, 흔히 말하는 인맥으로 이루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이전에도 이렇게 인간이 네트워크의 복잡성을 스스로 이해하는 것에 대한 장벽과 스트레스를 해결해주는 직업이 있었습니다. 그 직업을 에이전트라고 불렀고요. 에이전트의 출현은 아마 십육 세기에서 십팔 세기 사이에 궁전 문화까지 돌아가지 않나 생각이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십칠 세기, 십팔 세기 프랑스 궁중, 특히 베르사유를 배경으로 한 영화를 보면 사람들이 다 놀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하얀 가발을 쓰고 멋진 자켓을 입은 귀족들이 카드 게임을 하거나 샴페인 잔을 하나 들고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이 중에 많은 귀족들은 코르티에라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었어요. 그 당시에는 왕 한 명의 결정에 국가의 예산이 움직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지역의 영주인데 우리 지역에 인프라 개발이 필요해, 다리가 필요하다고 합시다. 그러면 왕실에 들어가 가지고 이 왕한테 영향력을 가진 사람들이 누군지, 왕한테 밉보인 귀족은 누군지, 누구 라인을 통해야지 왕을 한번 만날 수 있는지 그 네트워크의 복잡성, systematic complexity를 꿰고 있는 사람이 필요했고요. 그런 사람들이 이런 일을 성사시켜주면은 커미션을 주는 것이 그 당시 궁전 생태계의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귀족들이 할 일 없이 부채로 얼굴을 가리고 왔다 갔다 하는 게 우리가 볼 때는 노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게 다른 귀족들이 뭐하고 있는지를 지켜봐가지고 가지고 있는 노하우가 있어야만 뭔가 일이 됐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일종의 에이전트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궁전에 서성거리던 사람들을 프랑스어로 코티에라고 하는데, 코티에라는 단어가 오늘날까지 프랑스어로 에이전트라는 뜻으로 쓰여요. 사실 우리가 왕정에 사는 것도 아니고 옛날 궁중에 귀족들의 동태를 파악하던 사람들이 우리랑 뭔 관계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예술계, 패션계, 운동계, 연예계 굉장히 높은 가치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생태계는 대부분 인간들의 네트워크로 만들어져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패션계에서 데뷔를 하고 싶거나 연예계에서 데뷔를 하고 싶으면 가장 먼저 에이전트를 찾아야 되죠. 그래야지 이 사람들이 마치 십팔 세기 궁전에 있는 코티에처럼 업계의 동태를 알기 때문에 시스템의 복잡성을 읽어서 그 시스템 안에서 내가 살 길을 찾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돼요. 또 옛날에는 리서치 에이전트라는 것도 있었습니다. 지금은 검색 엔진 때문에 리서치를 하기가 굉장히 쉬워졌지만, 이전에 내가 책을 쓴다든지 아니면 제가 지금 만들고 있는 유튜브 컨텐츠 같은 걸 만들 때 자료를 수집하는 시스템이 굉장히 복잡했습니다.
도서관마다 책을 정리하거나 cataloging하는 방식도 달랐고 어떤 도서관이 어떤 다른 도서관과 협정이 체결돼 있어서 책을 보내줄 수 있는지도 확인을 해야 됐고요. 특정한 토픽에 대해서 어떤 책을 읽으면 가장 리서치하기 좋은지 알고 있는 사서들과의 개인적 connection도 필요했어요. 그래서 이런 도서관 생태계의 시스템적 복잡성을 잘 알고 있는 리서치 에이전트라는 사람이 대체로 베스트셀러 작가나 아니면 교수진하고 같이 일하면서 이 사람들의 리서치를 도와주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했죠. 또 우리한테 가장 익숙한 에이전트는 travel agent일 겁니다. 여행사라고 한국에서는 부르죠. 옛날에 여행이 얼마나 복잡했을지 생각을 해보세요. 그 세계의 수많은 철도 회사들, 그 많은 항만 회사들, 그 많은 항공 회사들의 스케줄이 전부 다 다른 책으로 출간이 돼가지고 쫙 꽂혀 있었고, 시골 마을로 여행을 간다 그러면 그 마을에 호텔이 어디가 좋은지 레스토랑이 어디가 맛있는지를 전부 다 알고 전화번호도 알고 있고, 그 전화를 했을 때 그 사람이 나를 알고 내 클라이언트를 위해서 테이블을 빼줄 정도의 친밀도까지 유지해야 됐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여행가가 이런 시스템을 다 파악할 수 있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 복잡한 시스템 안에서 나를 대리해 줄 사람이 필요했고, 이런 사람들을 에이전트라고 부르기 때문에 travel company라는 말도 쓰지만 travel agency라는 말도 쓰죠. 그래서 저는 에이전트라는 직업을 우리가 살고 있는 네트워크 사회에서 어떻게 다시 정의하면은 지금 새로 오고 있는 기술 agentic 에이아이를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하냐면요. 에이전트는 이용자가 파악하기 너무 복잡한 시스템의 생태계를 분석해서 사용자한테 유아이나 유엑스의 형태로 전달하는 사람을 에이전트라고 한다라고 정의를 하면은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뭔지를 굉장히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천 년대 중반부터 그 프랑스 궁중 때부터 이어져 왔던 human agent의 역할이 굉장히 약화되기 시작하죠. 그 이유는 경제학자들이 aggregation이라고 부르는 현상 때문인데 어, 일부 웹사이트에 모든 정보가 다 집결되면서 검색을 통해서 꼭 인간이 없더라도 내가 원하는 거를 쉽게 찾고 이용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가 생겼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예를 들어서 각 항만회사, 철도회사, 항공사가 다 따로 스케줄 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매일 읽어가지고 머릿속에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 시절에는 그것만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이 필요했지만, 지금처럼 여행 웹사이트에 들어가가지고 어디서 어디 몇 시까지 놀러가, 그럼 비행기는 이거 타는 게 제일 싸고요, 렌터카는 여기서 빌리는 게 제일 싸고요, 호텔은 여기가 제일 싸요, 이런 것까지 다 정리해주는 세상에서는 인간이 그 일을 할 필요가 없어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제가 자라나고 있는 시대는 대부분 우리가 에이전트가 없이 생활하는 게 익숙해졌어요. 왜냐하면 웹사이트가 에이전트의 역할을 해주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어떤 문제가 생겼냐? 인터넷 사회도 복잡해졌습니다. 그러면서 여행 사이트끼리도 경쟁을 하고 또 각 여행 사이트마다 같은 호텔이라 그래도 숨겨놓은 할인이라든지 숨겨놓은 특혜 같은 게 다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에이전트가 없이 혼자 간편하게 이용하라고 만든 웹사이트도 이제는 수백 개의 웹사이트를 들어가가지고 내가 가격과 특혜를 비교해 봐야 되기 때문에 다시 에이전트가 필요해지게 되는 이런 상황이 저는 문명의 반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여행을 간다 그러면 이런 웹사이트를 알아서 검색하고 가장 특혜가 좋은 호텔을 알아서 비교하고 그 다음에 나한테 최종 컨펌만 받고 알아서 예약하고 심지어는 뭐 예를 들어서 기념일이다 그러면은 기념일 레터링 해달라고 이메일까지 보내는 이런 에이아이에 대한 요구 사항이 사회적으로 늘어나게 되고 그거를 우리가 Agentic 에이아이라고 부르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Agentic 에이아이의 첫 번째 단계는 뭐가 돼야 될 거라고 생각을 했냐면은 우리가 지금은 아직 에이아이 앱이 따로 있고 일상생활하는데 쓰는 앱, 기차표를 예약하거나 비행기표를 예약하거나 호텔을 예약하거나 친구들한테 메시지 보내거나 이런 앱이 따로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이거를 이용해가지고 내가 솔루션을 찾은다면 내가 알아서 예약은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게 요 안으로 들어오는 게 첫 번째 단계가 돼야 에이아이한테 복잡한 일을 대신 해달라고 시킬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의 어떤 첫 단계가 이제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미용실을 예약하거나 택시를 부르거나 실질적인 일을 할 때 쓰는 카카오톡 안에서 챗지피티를 쓸 수 있도록 만든 ChatGPT for 카카오를 출시했어요. 일단 챗지피티한테 가장 시키고 싶은 건 아마 쓸데없는 카톡 답장해주는 걸 거예요. 한 이 년 안 봤던 친구가 갑자기 뭐 해? 이러면 정중하게 답변하고 대강 대화 끊어 <laughs> 뭐 이런 거 있지. <laughs> 그럼 이제 바로 카카오톡에서 챗지피티에 들어가가지고 야, 이 년 동안 안 본 친구가 갑자기 연락했는데 아무래도 청첩장을 주려고 하는 것 같아. 마음에 상처 안 주고 축하는 해주면서 적당히 안 갈 핑계거리 찾아가지고 어떻게 답장 보내는지 일단 만들어놔 해가지고 쫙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쪽에서 대답이 올 때마다 copy paste copy paste copy paste. 후! 얼마나 속 시원해. 나 같은 아이한테는 이 기능이 최고야 진짜. <laughs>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진짜 내가 머리 쓰기 싫은 질문들, 친구들끼리 만나기로 했어요. 근데 갑자기 친구들이 네 시간 전에, 남자들은 많이 이렇습니다. 어디서 보지? 이러면 이제 머리 아파지거든요. 그러면은 챗지피티를 바로 옆에 탭에 들어가서 열어서 친구 네 명이 만나기로 했어. 어디서 만나면 좋을까 하고 챗지피티에 물어보면은 추천이 딱 나오겠죠. 그러면 그거를 복사해가지고 카톡에 넣는 게 아니라 그냥 카톡으로 공유하기를 바로 눌러서 야, 챗지피티가 여기 가라고 그러는데 이 중에 하나 고르자. 투표 바로 올리면 끝. 아, 그냥 말하면 속이 시원하다. 또 그 카카오에 출시된 새로운 에이아이 기능 중에 하나가 카나나 in 카카오라는 기능인데, 저는 옛날 직장 드라마 보면은 제일 부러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중간 직급 이상 정도 하는 사람들은 대체로 개인 비서가 다 붙어 있었어요. 매드맨 같은 천구백육십 년대 직장을 그린 영화를 보면 좀 중견 이상 사람들은 사무실에 한 명씩 들어가 있고 그 앞에 비서가 전화 받고 손님들 모시는 일을 하다가 갑자기 내가 아이디어가 생각나면은 막 얘기를 해요, 아이디어를. 그 사람이 막 받아 적었다가 나중에 문서화해가지고 딱 갖다 준단 말이에요. 얼마나 편해. 이때 이 비서는 내 머리의 시스템적 복합성을 해결해주는 에이전트라고 생각해요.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걸 수도 있어요. 내 머릿속이 너무 혼란스럽기 때문에 워낙 많은 사람과 얘기하고 워낙 중요한 통화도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내가 무슨 얘기를 정확하게 했고 다음에 뭘 해야 되는지 기억이 안 나는 경우도 많고 이래서 빵꾸가 나기도 하는데, 이 카나나인 카카오톡이 이런 부분을 많이 해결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카톡이 쌓여있다 그러면 어떤 카톡이 와 있는지 얘기해주고 무슨 얘기를 했는지 요약도 해주고, 또 그 안에서 액션 아이템이 있으면 뭐 몇 월 며칠까지 뭘 제출하기로 했다든지 몇 월 며칠까지 보기로 했다든지 그러면은 바로 스케줄 리마인드를 해준다든지, 아니면 내가 통화를 했을 때 어떤 내용으로 통화를 했는지 요약해준다든지 우리 생활의 복잡성을 줄여줄 수 있는 굉장히 큰 기능이 아닌가 생각이 돼요. 여보세요? 아, 요번에 그 영화 리뷰 컨텐츠 크리스마스 때 디즈니 영화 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요. 크루엘라로 하려고 그러는데 요걸로 한번 갈까요?
좋습니다.
저기 이거 궁금해 분들이 이거 듣고 있을 텐데 내가 원래 이렇게 전화해가지고 내 말만 하고 뭐 끊긴 하는구나. 예, 아니, 근데 뭐 아니라고 얘기하기가 좀 그러네.
다음 주에 뵐게요.
네. <laughs> 물론 이제 그 카카오는 우리가 옛날부터 굉장히 애정하고 써왔던 그 앱이기 때문에 여기 뭔가 변화가 주어지면 좀 익숙하지 않아서 불편하기도 하고 카카오의 에이아이를 접목하는 과정에서 약간 과도기적인 느낌이 나기는 합니다. 근데 뭐 이건 근데 어떤 새로운 시도를 해도 거쳐갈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점점 더 나아지겠죠. 인간 문명의 복잡성은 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장 제가 일하고 있는 유튜브라는 공간만 하더라도 이전에 비해서 컨텐츠의 숫자 자체가 너무 많아졌기 때문에 생태계도 다양해지고 팬층도 파편화되고 이 안을 항해하는 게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만큼 쉽지가 않아요. 대체로 사람들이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건 하루에 이십사 시간이 있다는 건 똑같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제가 읽었던 한 인터넷 글에서 이거만큼 거짓말이 없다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크리스토퍼 레널드가 말한 대로 이 복잡한 법과 시스템의 미로를 항해하는 데 있어서 대기업이나 부자들은 사람을 미리 보내서 지도를 다 그려놓으라고 하고, 즉 에이전트가 그려놓은 지도를 보고 그 안을 돌아다니기 때문에 빠르게 자기 원하는 데를 갈 수가 있지만, 가난한 사람들이나 작은 기업, 소상공인 같은 경우에는 직접 미로 속에 들어가가지고 길을 알아내야 되기 때문에 같은 시간이 같은 시간이 아니라는 거죠. 근데 이 에이아이가 점점 발전하면서 가장 큰 니즈 중에 하나가 이 복잡성을 혼자 항해할 수 있는 능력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이런 방향으로 에이아이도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조승연의 탐구생활에서는 이 에이전트라는 것의 역할, 그리고 agentic 에이아이가 역사적 인문학적으로 봤을 때 어떤 의미인지에 대한 제 의견 한번 얘기해봤습니다. 오늘 조승연의 탐구생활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역사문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